삼성물산이 카타르에서 2030년까지 2000메가와트 규모의 태양광 발전소 건설하는 사업을 따냈습니다. 중동 산유국들이 석유 시대의 끝을 내다보고 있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면서 에너지 전환의 속도를 내고 있어요. 중동이랑 북아프리카 여기서 진행 중인 재생에너지 프로젝트 한 상위 10개 사업을 보면은 74%가 태양광이라고 합니다.
규모의 경제가 생겨날 수밖에 없는 게요. 너무 편리하고 너무 빠르고 너무 싸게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기업들한테도 진출만 잘하면은 되게 좋은 사업 기회가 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다음 이슈 들어가 볼까요?
네. 중동 태양광 수요 폭발, 삼성도 카타르로.
네, 저는 뭐 알고 있습니다만 또 일반 시청자들께서는 중동하면 이제 석유 먼저 떠오르지만 사실 최근에는 중동이 또 태양광의 메카로 급부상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 얘기네요.
맞습니다.
그죠?
예. 최근에 이런 변화 정말 흥미로워요. 그러니까 중동 산유국들이 태양광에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고 한국 기업들도 파트너로 참여하고 있다.
네.
이런 현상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특히 삼성물산 건설 부문이 최근에 대형 수주를 따냈다는 소식이 있어서 이걸로 좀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네.
일단 내용을 좀 소개를 드리면 삼성물산이 카타르에서 2030년까지 2000메가와트 규모의 태양광 발전소 건설하는 사업을 따냈습니다. 국내 건설사가 시공하는 태양광 사업 규모 중에 역대 최대 용량이에요.
음.
우리나라가 아니라 외국에서 하네요. 예.
음.
근데 사업비가 1조 4,600억 원 규모입니다. 카타르가 아시다시피 대부분이 사막인 나라예요. 우리 떠올리는.
그럼요.
그러니까 경작 가능한 면적이 국토의 6%밖에 없다고 해요. 우리가 중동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이미지, 그 넓은 사막, 거기에다가 태양광 패널을 쫙 깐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사막이라는 게 이게 일조량도 높고 기후 같은 경우에도 뭐 비나 구름 없이 건조하기 때문에 기온이 이제 뜨거울 때 너무 뜨겁다는 것만 좀 제외를 하면 태양광 발전을 하기에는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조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햇빛 농사 짓는 거군요.
네. 네, <laughs> 햇빛 농사.
<laughs> 예.
예, 이제 더 이상 땅 안 파도 되겠네요.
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카타르 수도 도하에서 서쪽으로 80km 떨어진 듀칸 지역에 27제곱킬로미터 규모의 태양광 발전소를 건립하기로 한 겁니다. 이것도 여의도랑 비교를 해드리면 여의도 면적의 9배에 달하는 크기예요.
어유, 어마어마하네.
네, 사용되는 태양광 패널이요, 무려 274만 장에 달합니다.
음.
자, 삼성물산이 EPC 방식으로 들어가요. 이게 설계, 조달, 시공 전 과정을 다 책임지는 거기 때문에 되게 고부가가치 사업이고 이거를 삼성물산이 단독으로 시행을 한다고 합니다.
네.
예, 발전량이 2000메가와트라고 했잖아요. 이거 굉장히 큰 수준이에요. 카타르 한 75만 가구에 전력을 공급할 수 있을 걸로 이제 추산하고 있다고 삼성물산이 밝혔습니다.
네.
그리고 조금 전에 이제 태양광 발전 조건에서 기온이 너무 뜨거우면 좀 안 좋을 수 있다는 얘기를 했잖아요. 이거를 극복을 해야 되는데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 삼성물산이 고온 환경에 작동할 수 있는 인버터를 설치를 해서 발전 효율을 좀 높여보겠다. 이런 계획을 좀 밝혔습니다.
어. 상당히 기술 혁신에 있어서도 앞서가려고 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네. 예, 우리가 서두에서 언급을 했듯이 지금 이런 현상이 카타르만의 일이 아니에요. 중동의 이 산유국 대부분이 사실은 되게 오랜 기간 오일머니로 몸집을 불려왔잖아요. 근데 지금 국제 정세를 보면은 이게 언제까지나 석유를 붙들고 있을 수가 없는 노릇이 됐어요. 특히 이게 중동 패권 국가라고 할 수 있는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 이런 나라들도 사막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그 사막을 이용해서 태양광에 굉장히 큰 규모의 투자를 이미 하고 있습니다.
음.
우리나라 이제 기업들도 협력을 많이 하고 있고요. 지금 영상을 하나 보실게요.
네.
이게 두바이 모하메드 빈 라시드 태양광 단지입니다. 이게 세계 최대 규모의 태양광 발전소라고 해요.
음.
정말 어마어마하죠.
네. 그러면 두바이면은 이게 UAE네요.
네.
그죠?
그쵸.
예, 맞습니다.
예.
이게 이것도 이게 2기가와트, 그러니까 2000 메가와트 규모고요.
지형 조건을 이용해서. 네. 네.
이거 다 짓는데 2년 걸렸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태양광이 무서운 거예요.
<laughs>
어마어마한 양의 이 발전 설비를 너무나 짧은 시간 동안 지을 수 있다.
예. 네.
보통 2기가와트면은 원자력 발전소 1.4 기가와트보다 훨씬 큰 거잖아요.
네. 네.
그런 규모를 원전 10년, 15년 걸리는 거를 한 2년 만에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교가 안 되는 거죠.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재생에너지는 확대 속도가 훨씬 빠를 수 있다.
예. 엄청, 그러니까 이게 도저히 그 다른 발전원은 따라올 수 없을 정도의 빠른 속도로 지을 수 있다는 게 재생에너지, 특히 태양광의 가장 특장이거든요.
네. 예. 예.
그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런데 왜 이렇게 의사결정이 어려울까요?
<laughs> 예.
<laughs> 야, 일단 이렇게 삼성물산이 이번에 카타르에서 이번 큰 대규모 사업 수주 이제 성공한 이유가 이전 경험이 있기 때문이기도 해요.
음.
이제 예전에도 카타르 라스라판이랑 메사이드 지역에서 태양광 프로젝트를 진행한 적이 있었대요. 그때는 발전 용량이 875메가와트로 지금의 한 3분의 1 정도, 3분의 1이 좀 안 되는 그런 규모죠. 그러니까 그때 성공적으로 프로젝트를 했기 때문에 좀 신뢰가 바탕이 돼서 이번 사업을 따낼 수 있었다.
음. 그렇겠죠.
이런 분석이 나옵니다.
네.
자, 이번에 프로젝트까지 합하면 카타르 전체 태양광 발전 용량의 약 80%를 삼성물산이 단독으로 수행하는 그런 셈이 된다고 합니다.
음.
예.
네.
네, 이렇게 중동 산유국들이 석유 시대의 끝을 좀 내다보고 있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면서 동시에 에너지 전환의 속도를 내고 있어요. 대부분의 중동 국가가 사실 2050년 혹은 적어도 2060년까지는 넷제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산유국들인데도요. 그러니까 사우디랑 아랍에미리트는 2050년까지 발전량의 절반가량을 재생에너지로 채우는 걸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해요.
음.
근데 앞에서 말한 것처럼 중동 국가들이 태양광에 되게 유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중동이랑 북아프리카, 여기를 메나 지역이라고 부르는데 여기서 진행 중인 재생에너지 프로젝트 한 상위 10개 사업을 보면은 74%, 금액 기준으로 74%가 태양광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압도적인 수치죠.
네.
예.
이 사실 이러다 보니 이에 따른 규모의 경제가 생겨날 수밖에 없는 게요. 지금 미국에서도 태양광 설치가 트럼프 행정부의 태양광 저지 정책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확대되고 있대요.
네. 네.
왜냐하면 너무 편리하고 너무 빠르고 너무 싸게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심지어 외신들 보면 제목이 정책이냐 시장이냐 이런 제목이 나올 정도인 거예요.
네.
정부는 정책을 화석연료로 가려고 하는데 시장은 아니다. 시장은 재생에너지로 가려고 한다. 이런 거고요.
네.
그러다 보니 규모 경제가 생겨나는 과정에서 기술 혁신이 계속 일어나요. 그래서 태양광도 이렇게 사람이 설치하는 게 아니고 요새 AI 기반의 거대 로보트가 등장했어요.
이것도 그러면 AI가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얘가 가가지고 이렇게 딱 태양광 패널을 손으로 콱 잡아가지고 턱턱 갖다 붙이더라고요.
네.
저도 직접 영상을 봤거든요.
아. 네.
굉장히 빠른 거죠. 이게 그냥 어마어마하게 빠른 속도로 그냥 표준화된 크기의 패널들이 현장에 딱딱 붙으니까 그거를 아주 정확하게 로보트가 수행을 하는 겁니다. 빠르게, 싸게 설치를 하다 보니 안 할 이유가 없다.
아.
예, 그런 게 지금 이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고, 당연히 중동 국가 땅 넓고 태양광 발전 효율 높으니까 아마 이제 이런 기계들이, 로봇들이 대거 투입이 될 거예요.
네.
아마 이제 짓는 속도는 더 빨라질 겁니다.
더 빨라진다. 더 효율적으로.
한국도 빨리 좀 이런 것들을 해서 이런 거 충분히 할 수 있는 우리 능력이 있는 그런 나라이기 때문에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그 영상 보면서, 맥시모라는 이런 로봇이에요.
예. 네. 그렇죠. <laughs> 저도 한번 봐야겠네요. 예.
맥시모. 잘 되고 있더라고요, 아주.
그러니까 옛날에 그 기름 한 방울 안 나는 나라 이거 핑계네요, 이제.
네, 이제는 자꾸만 그런 얘기하지 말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우리나라 여건에 잘할 수 있는 걸 해야죠.
<laughs> 예. 네.
맨날 석유, 석탄 수입할 생각하지 말고 새로운 길을 가야 된다.
예. 맞습니다.
네.
예. 여전히 흥미로운 이 산유국의 태양광 프로젝트들.
네.
그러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상위 10개 사업 중에 74%가 태양광이라고 했잖아요. 재생에너지 사업.
네.
이 기업, 어떤 기업들이 수주를 하고 있는지를 조금 따져봤어요. 계약 규모로 한 상위 20개 기업 그래프를 좀 띄워드릴게요. 이 중에 압도적인 1등은 인도 기업이에요. 라슨앤투브. 2위는 이집트 기업이에요.
그렇군요.
오라스콤 건설. 중국계나 일부 유럽 기업들도 있는데 우리나라 기업 중에서는 삼성물산이 5위, 삼성엔지니어링이 13위 요 정도로 나오고 있어요.
음. 결국 이걸 보면 인도, 뭐 이집트 이걸 보면 결국 이제 어떤 이런 재생에너지 확산에 있어서 이건 단순히 일부 선진국의 일만이 아니고 많은 국가로 확산되고 있다, 이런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
존재감은 그렇게 높지 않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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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기업 순위에도 영향을 줄 수 있겠죠.
네.
그리고 뭐 우리나라 삼성물산뿐만 아니라 이제 공기업인 한국서부발전 같은 경우에도 오만에서 한 6천억 규모 태양광 발전 프로젝트를 이미 진행을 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지난달에 본격적으로 가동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근데 최근에 지금 한 달밖에 안 된 거잖아요. 근데 전력 생산량이 연환산 기준으로 1테라와트시를 돌파했다고 해요. 이게 설비 용량, 그러니까 최대 용량이 연간 1.5테라와트시인데 지금 작동한 지 한 달이 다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그 최대 설비 용량에 근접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그리고 서부발전이 아랍에미리트에서도 아즈반 태양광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고 해요. 규모가 1,500메가와트고 금액으로는 1조 원이 넘는 큰 사업이기도 합니다. 자, 이런 중동의 태양광 전환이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업들한테도 진출만 잘하면은 되게 좋은 사업 기회가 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과거 중동 특수가 이제 중동의 태양광 특수로 바뀌고 있군요. 과거 건설사들이 진출했던 게.
네. 그죠. 예, 그렇습니다. 요르단에서도 재생에너지 설비 용량이 진짜 매년 증가하고 있다고 해요.
음.
그래서 2023년 기준 발전량이 18% 정도 되는데 좀 아쉬운 거는 우리나라 기업은 태양광은 없어요. 뭐 가스 화력, 풍력 정도만 진출을 한 상황입니다.
음.
요르단 같은 경우에는 인근 나라하고 이렇게 전력망 연결을 좀 확대를 해서 지역 그런 에너지 허브가 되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해요.
음.
그래서 이 전력망 복구나 뭐 신규 발전소 프로젝트 같은 거 나오면 우리나라 기업들 눈여겨볼 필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것도 중요하죠.
예.
왜냐하면 태양광 발전 단가가 낮아져서 태양광 설치가 훨씬 용이해진 건 사실이지만 이걸 또 수요처에 전달을 해야 되고 또 국가 간의 전력망도 중요하니까 망에 대한 투자도 앞으로 점점 이 지역이 중요해지겠어요.
예. 네. 네. 맞아요. 맞습니다. 코트라에서 이제 요르단 현지 전문가들을 인터뷰를 했더니 한국산 전기 제품에 대해서 신뢰도가 굉장히 높다고 해요.
음.
뭐 품질도 좋다. 그리고 독일 제품이랑 비슷하게 평가가 되고 있대요. 내구성도 좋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한대요. 근데 가격이 아직은 좀 높다는 게 아쉬운 부분이라고 해요.
네.
그리고 또 현지 파트너십을 좀 더 넓혀야 될 필요도 있다. 이런 관측이 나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중동 산유국들이 태양광 건설을 확대하고 있다. 이런 큰 틀을 짚어드렸고요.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이 어느 기업이 어떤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지를 간략히 소개를 드렸어요. 그리고 방금 교수님이 앞으로 전력망 분야도 눈여겨봐야 된다. 이런 내용 짚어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제가 힌트 하나를 좀 더 덧붙일게요. 수소입니다.
음.
서부발전이 맡은 그 오만의 태양광 발전시설 대규모 시설이요. 궁극적인 목표는 이 태양광을 이용해서 그린 수소를 생산하는 거라고 해요. 특히 포스코랑 삼성엔지니어링, 한국 동서발전, 남동발전이 오만 수소 사업에 되게 큰 비중으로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음. 예.
삼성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는 지금 노르웨이 수소기업 넬 지분을 인수하면서 좀 그린 수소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한다는 그런 계획이 있고요.
주목할 건 포스코입니다.
음.
자, 오만의 태양광으로 만든 그린 수소를 수소 환원제철에 활용하겠다는 방침이라고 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중동 재생에너지에 관심 있는 투자자분들은 전력 생산부터 제철 사업까지 이어지는 이 큰 그림을 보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예.
맞습니다.
중동이 이제 재생에너지 전환에 되게 진지하게 임하고 있다는 게 이 유관 산업의 방향키 자체가 완전히 전환되고 있다.
음.
이런 의미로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예.
이렇게 중동 국가들이 재생에너지에 엄청난 투자와 또 외국 기업들과의 협력 이런 것들을 계속 꾀하는 것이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지금까지 석유를 먹고 살았지만 석유 수요가 이제는 떨어질 것이다라는 것을 염두에 둔 거 아니겠어요?
그럴 수 있 맞습니다. 실제 에너지경제연구원이 이제 조사를 한 거에 따르면은 세계 석유 수요가 당분간은 일단은 뭐 증가세가 유지되지만 2026년부터 증가 폭이 줄어들고요.
음.
2030년에 잠깐 주춤하면서 점점 감소세로 접어들 거라고 합니다.
음.
그나마 수요가 증가되는 부분도 에너지 자체가 아니라 석유화학 부분일 걸로 예측이 되고 있어요.
저 원료가 사용되는 그렇죠.
그렇죠.
예.
여전히 산유국한테는 석유가 경제를 좌우하는 핵심 요인이긴 한데, 자, 사우디 같은 경우에 지금 벌써 GDP하고 석유 수요 간의 디커플링, 탈동조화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됐다고 해요. 그러니까 석유 수요가 막 올라서 수출이 많이 많아지는데 GDP가 성장하지 못하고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음.
그 유가 자체도 지금 배럴당 한 70달러 밑돌고 있는데 사우디가 재정 균형 맞추려면 유가가 한 90달러 정도까지는 올라줘야 된다고 해요.
음.
그래서 사우디 입장에서는 국내 사람들은 석유 에너지 좀 덜 쓰고 자기들은 저렴한 태양광 쓰고 대신에 석유를 수출용으로 쓴다.
음.
이런 전략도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이 태양광이 좀 더 잘 되면은 이제 인근의 아프리카나 주변 이제 중동 아시아 국가에 수출을 해서 탈석유를 달성을 하고요. 이런 식으로 그동안 이런 산유국들이 오랜 기간 산유국으로서 누렸던 그런 역내 에너지 패권을 계속 장악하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
음.
이런 관측도 나옵니다.
그래요. 앞으로 석유 수출이 아니라 재생에너지로 만든 전기 수출하고 그렇게 만든 전기로 만든 수소 수출하고 이런 생각을 이제 중동 지역에 한다는 거죠.
예. 그렇죠. 네.
자, 좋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들을게요. 지금까지 CBS 최서윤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